이번에 살펴볼 사례는 크레인 달기 체인 슬링 파단으로 중량물이 낙하해 근로자가 전도된 사례입니다. 크레인 운전자가 철판 작업대에 용접된 러그와 크레인 훅 사이에 달기 체인을 걸어 철판 작업대를 수직 운반하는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. 크레인 운전자가 철판 작업대를 수직으로 들어올린 후 정 위치에 눕히는 순간 그만 체인이 파단되면서 전도되고 말았습니다. 이 사고로 작업장 정리정돈을 하던 재해자가 협착되어 사망하고 말았습니다.
안타까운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. 그렇다면 이러한 재해는 왜 발생한 것일까요? 우선 안전계수가 부적절한 달기 체인을 사용한 것이 사고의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늘어난 달기 체인을 사용하였고 위험지역 내에 작업자 출입 통제가 미흡했던 점도 사고 발생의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앞으로 이러한 재해가 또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적합한 달기 체인을 사용하도록 하고 늘어난 달기 체인 등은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. 또한 근로자 안전교육을 철저히 실시해야겠죠.